신속통합기획, 어떻게 재미있게도 신통기획 뭐 이렇게 줄여서 부르면 신통방통하게 빨리 진행되고 훨씬 더 빨리 주택이 공급이 될 것 같다는 어떤 그런 뜻도.
십삼 년 전 재정비 촉진구역으로 결정된 이후 주택개발 사업이 정체돼 온 관악구 신림 일 구역의 주거환경이 신속하게 개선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울시는 오늘 신림 일 구역이 신속통합기획을 통해 세대수를 늘리는 등 사업 여건이 크게 개선됐다고 밝혔습니다. 신림 일 구역은 서울 서남권의 대표적인 노후 저층 주거 밀집 지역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재정비 촉진구역 결정 이후 주민 갈등 등으로 사업이 정체됐습니다. 이후 십삼 년 동안 아무런 진척이 없습니다. 서울시는 기존 공공기획이라는 이름을 신속통합기획으로 변경하고 사업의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장을 방문한 오세훈 서울시장은 지역 조합장에게 사업 제도가 변경된 만큼 이제는 지역 주민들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힘쓰겠다고 했습니다.
제도적인 기반이 드디어 마련이 됐습니다. 아, 따라서 어, 올해가 가기 전에 서울시내 전체에서 스물다섯 개 지역의 재개발 지역을 이제 공모를 하게 됩니다. 저희들이 스물다섯 개 정도를 일단 목표로 잡았습니다. 올해 내로 스물다섯 군데 정도를 선택을 해서 최대한 속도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뉴스토마토 표진수입니다.